최근 한 초등학교 교사가 숨지는 사건으로 교권 침해와 관련한 논란이 확산하고 있는데요. 경기교사노조가 학부모의 악성 민원 사례를 받는 사이트를 개설했는데 나흘 만에 무려 이천 건이 넘는 민원이 접수됐다고 합니다. 내용을 보면 그야말로 도를 넘은 수준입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교사노조가 지난 이십일일 개설한 교권 침해 사례 접수 사이트입니다. 도내 교사 이만 이천여 명에게 문자를 보내 진행됐는데 나흘 만에 접수된 건이 이천 건이 넘습니다. 올해는 임신하지 말아달라, 아이가 졸업할 때까지는 결혼하지 말라, 교권보호위원회를 연다고 하자 아동학대로 신고할 거야 등 도를 넘은 민원들에 대한 폭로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교사들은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을 뿐 악성 민원이나 괴롭힘에 시달려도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 많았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이런 민원이 왔을 때에도 절반의 조합원들이 혼자서 해결한다라고 응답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어 이게 어 어차피 다른 사람한테 말해봤자 어 뾰족한 해결책이 없는 경우도 있고, 어떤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거를 자기의 부족함으로 돌리면서 반성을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경기교사노조는 교사의 생활지도를 무조건 아동학대라고 신고하는 행태를 바로잡는 게 시급하다고 주장합니다. 또 교사의 정당한 교육활동을 침해받고 무분별한 악성 민원이 남발하는 데 대한 교육당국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지금은 각종 민원을 교사 개인이 다 직접 사-, 응대하는 상황이거든요. 학교에 어떤 별도 창구를 만들고 이 기관에서 각 교사에게 민원을 분배하는 그런 민원 응대 시스템이 만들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경기교사노조는 교사들이 겪은 어려움을 털어놓고 마음의 위로를 찾도록 당분간 사이트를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